앤트워프는 지금도 보석산업의 가장 중심지예요. 언제부터? 그때 유태인들이 왔을 때부터. 보석은 원래 값이 일정하지도 않고 오늘날만큼 재산가치가 없었거든요. 독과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긴 착시현상일 뿐이고, 지금 문제는 뭐냐면 유태인들이 보석산업을 주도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유태인들이 스페인에서 쫓겨날 때 그 사람들의 재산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재산을 못 가지고 나갔어요. 사 개월 안에 다 팔고 나가. 근데 금이랑 은은 안 된다. 이게 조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저택을 팔아도 당나귀 하나로밖에 바꿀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사 개월 안에 유태인이 전부 팔아야 되니까 공급은 넘쳐나고 살 수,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으니까 재산이 다 난리가 났겠죠. 심지어 금이랑 은도 못 가져나가요. 걸리면 사형입니다. 다행인 건 그래도 유태인들이 늘 빼앗기고 추방당하고 이게 역사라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자산을 여러 형태로 갖고 있었어요. 비싼 도자기, 당시에 도자기도 하나 비싼 거가 집 한 채 값이었거든요. 비싼 보석, 뭐 여러 가지를 갖고 있었어요. 이게 오늘날의 포트폴리오의 효시예요. 포트폴리오 전략이라는 것 자체도 유대인들의 이산과 쫓겨남과 여기서 출발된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포트폴리오로 늘 금이나 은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보유하시고 금과 은 외에도 비트코인 같은 것도 오에서 십 퍼센트 안에 같이 껴서 포트폴리오로 갖고 계셔라 얘기를 하는 이유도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자, 이때 아무것도 갖고 갈 수 없었던 유태인들이 그나마 들고 나온 게 보석이었어요. 그리고 유태인들이 정착한 네덜란드 쪽으로 가면서 지금의 벨기에 지역의 브뤼헤와 앤트워프 이런 데를 거쳐서 네덜란드로 가거든요. 앤트워프는 지금도 보석산업의 가장 중심지예요. 언제부터? 그때 유태인들이 왔을 때부터. 이 얘기도 좀 해드리고 싶은데, 보석은 원래 값이 일정하지도 않고 수요도 왕이나 귀족이나 옷장식 정도 다는 거지 오늘만큼 이렇게 모두가 사용하는 게 아니었어요. 지금은 결혼하면 당연히 다이아 반지 껴야 되죠. 옛날엔 그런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오늘날만큼 재산 가치가 없었거든요. 근데 유태인들이 교환 가치 하나로 이걸 승격시킨 거예요. 언제부터? 스페인에서 쫓겨나서 앤트워프에 도착하고부터. 자, 스페인에서 이렇게 쫓겨나가지고 여기 브뤼헤가 있고 여기 앤트워프가 있고 여기 네덜란드거든요. 암스테르담. 한 번에 암스테르담으로 간 사람도 있고 거쳐 거쳐서 가요. 그때부터 유태인들이 보석산업이라는 걸 시작하면서 가격이 일정치 않았던 보석을 안전자산의 대열에 합류를 시킨 거예요. 근데 이건 유태인들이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독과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긴 착시현상일 뿐이고, 현재로서 보석의 가치를 금과 은이나 비트코인처럼 보기는 어려워요. 특히 다이아몬드 같은 거는 어느 순간 한 번에 가치가 뻥 터질 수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드비어스라는 게 대표적인 사례인데, 다이아몬드를 독점하고 있는 회사 드비어스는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다이아몬드는 영원히, 이 슬로건을 만든 것도 드비어스고요. 다이아 하면 결혼 반지로 생각하게 만든 것도 드비어스예요. 이 드비어스가 전 세계의 다이아몬드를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 수요가 준다? 결혼 수요가 줄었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결혼을 좀 덜 하고. 그러면 공급을 줄여버리고 그걸 창고에다가 어마어마하게 쌓아놔버려요. 그리고 가격을 올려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 가격을 통제해 왔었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러시아에서 다이아몬드 광산이 발견됐죠. 이걸 드비어스와 상관없이 마음껏 팔기 시작합니다. 독점 체제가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후로는 호주에서 발견됐는데 호주도 러시아를 보더니 어라?
우리도 드비어스 없이 팔까? 쟤네 너무 지네 맘대로 휘두르는 거 보기 싫은데? 폭리만 취하고 갑 of 갑처럼 행동하는 거 꼴보기 싫은데? 우리도 그냥 팔자. 그리고 이제 캐나다에서도 큰 광산이 발견됐고 중국조차 일대일로를 하고 아프리카들과 친밀해지면서 다이아몬드 원석을 구해오기 시작했어요. 드비어스의 독점 체제가 무너지기 시작했고 드비어스는 그간 수도 없는 다이아몬드를 창고에 쌓아놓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어느 날 공급이 제멋대로 되게 되다 보면 가치가 뚝뚝 떨어지는 날이 올 수 있고 주가의 큰 하락이 오히려 프로그램 매매를 불러오고 블랙 먼데이를 불러오듯이 하락이 하락을 부르는 거죠. 다이아몬드도 그렇게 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자산의 축장 수단으로서 다이아몬드를 생각하시는 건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기분 좋으라고 차는 반지 정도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